산지직발송 전남 완도 돌문어 구매문의 공일공 이구삼구 이오이칠 공일공 팔구일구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업체 판매상품 산지직발송 전남 완도 돌문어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업체 판매상품입니다. 바쁘신 업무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의뢰해주셨습니다. 전남 완도에 계시는 회원님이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청정해역 완도 자연산 돌문어. 매일 새벽 어획한 싱싱한 완도 자연산 돌문어. 싱싱해수 산소 포장. 초간편 손질된 돌문어. 판매가격 돌문어 일 킬로그램 일에서 세 마리 내외 이만 구천 원, 돌문어 이 킬로그램 일에서 다섯 마리 내외 사만 구천 원, 돌문어 삼 킬로그램 일에서 일곱 마리 내외 육만 구천 원. 그물망 포장, 문어 계량 후 그물 포장 후 비닐망 포장 발송. 손질된 돌문어, 살아있는 문어를 손질 후 지퍼팩에 담아서 발송. 내장 제거 후 해수 세척 후 발송. 수령 후 굵은 소금이나 밀가루로 세척 후 바로 조리 가능. 돌문어 일 킬로그램 기준, 내장 제거 해수 세척 후 실중량 칠백오십에서 팔백오십 그램 내외. 산지직 발송 전남 완도 돌문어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이구삼구 이오이칠 공일공 팔구일구 오구삼공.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